여러분 안녕하세요. 산나물약초버섯티비입니다. 오늘은 제가 꽃이 너무 예뻐서 지금 나리꽃, 백합이라고 하기도 하고 나리꽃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너무 예뻐서 꽃을 지금 영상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 활짝 피었어요. 한번 보세요. 꽃이 얼마나 예쁜가. 나리꽃. 제가 한번 쫙 비춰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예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색상도 다양합니다. 여러분, 여긴 또 노란색 제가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이렇게 노란색. 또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예, 노란색 나리꽃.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또 쭉 한번 비춰봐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파리풀 같기도 하고, 명아주가 이렇게 키가 컸습니다. 여기는 핑크색, 다시 핑크색 나리꽃. 다시 제가 돌아가서 파리풀 있고 명아주가 있고 나리꽃을 제가 한번 더 담아 보겠습니다. 예, 예쁜 나리꽃 한번 보세요, 여러분. 예쁘죠? 너무 예뻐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나리꽃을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